예, 월요일은 우리 다 유식해지는 시간이죠. 김규현 변호사님, 정구승 변호사님 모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좀 헷갈리고 궁금해하는 거 있죠. 항소 포기 검찰. 이게 지금 뭐길래 이렇게 시끄러운가. 그리고 어떤 관점에서 봐야 하는가. 이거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오늘 두 분 모시고 해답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규현 변호사님. 일단 이제 이거 가지고 막 국힘에서는 이제 엄청난 거 나온 것처럼 막 난리를 치니까 민주당에서 아 그래 그래 국정조사 하자. 저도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항소 포기를 하니까 그 참여했던 검사들이 반발을 하고 서울중앙지검장이 사의를 표명하고 이러니까 그냥 봤을 때는 뭔가 무리하게 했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잖아요.
네.
예.
<laughs> 그렇죠.
김규현 변호사님, 일단 항소 포기가 맞습니까?
기준상 봤을 때 항소 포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네, 사실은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에요. 이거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요.
예. 아무런 뭐가 없는데 어느 쪽으로도 결론을 내도 되는데 굳이 검찰의 내부 지침이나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는 항소 포기 쪽이 좀 더 맞는 것 같다. 저는.
그러면 검사들은 항소 포기하라고 그러면은 뭐 그냥 자기 뭐 죽는 것으로 생각합니까?
말이 안 되죠. 저는 무슨 이거는 딱 박범계 의원께서 한 말이 딱 맞아요.
예.
독립운동하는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laughs> 평가를 하셨던데, 자 보세요.
<laughs>
이거 항소 포기한다고 해서 이재명 대통령이나 민주당 정권에서 얻을 이익이 일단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걸 좀 따져봐야죠.
예.
지금 저렇게 날지를 떨 일인가. 근데 하나하나 공부를 합시다. 오늘은 공부 시간이니까. 정구승 변호사님.
예.
항소 뭐 기준 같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내부 기준이 있어서 뭐 2분의 1 이상이면은 뭐 한다 안 한다 이런 게 있는데 사실 현장에서는 검찰은 항소를 그거 기준을 넘어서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김규현 변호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기준상으로는 항소를 포기해도 상관없는 사건, 그 상황이기 때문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재량적 판단이 열려 있는 상황이었고 그 기준보다는 오히려 이것이 왜 이렇게 문제가 촉발되었는가, 그리고 왜 항소 포기를 해왔는가, 그리고 그걸 통해서 누가 이득을 얻는가를 심층적으로 좀 파악하지 않으면 그들의 언론 플레이에 놀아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검찰 내부 규정 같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김규현 변호사님?
예, 검찰 구형 및 항소에 관한 지침이라고 해가지고 뭐 대검 예규가 있어요.
예.
그리고 각 청마다 다 있습니다. 거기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2분의 1 이상이 선고되면 항소 포기할 수 있습니다.
아, 구형의 2분의 1 이상.
예, 2분의 1.
예.
예, 보통 예전에는 3분의 1이었는데 아마 최근에는 이제 2분의 1로 많이 바뀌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지금 더 나와버렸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전부 다 2분의 1 이상이 나왔고요.
예.
예, 그리고 심지어 5명 중에 2명은 구형보다 더 나왔어요.
예.
이거 아주 이례적인 경우입니다.
그럼 그걸 항소하면은 너무 많이 때렸어요. 낮춰주세요. 뭐 이렇게 구형합니까?
<laughs> 그렇게 하지 않죠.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는. 근데 이제 그런 경우가 아주 가끔 있는데 피고인을 위해서 검사가 항소한다. 낮춰주세요. 무죄해주세요. 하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런 건 이제 재심 사건이나 과거사 사건 이런 데서 있는 것이고 일반적으로는 2분의 1 넘어가면 검사는 잘 항소를 안 해주고요.
예, 예, 예.
일반 사건이면은 그 피해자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 게 있을 수 있잖아요. 피해자 입장에서 항소해서 더 때려주세요라고 아무리 요구를 하고 막 울며불며 붙잡아도 검사는 그냥 안면몰수하고 항소 포기해버리는 경우도 일선에서는 많아요.
자, 이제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항소 포기를 할 수 있는 사안이고 거기에 따라서 항소 포기를 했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문제로 들어갑시다. 이걸 항소 포기하면 이재명 대통령한테 도움이 되냐? 지금 그렇다고 지금 난리 치는 거 아닙니까? 그걸 한번 따져봐야죠. 자, 김규현 변호사님. 항소 포기하면 이재명 대통령 뭐 완전히 풀립니까?
하나도 도움되는 게 없어요.
영향을 안 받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5명 피고인이잖아요. 이 사건은 유동규, 김만배, 남욱, 정영학, 정민용 5명이고 이재명 피고인 없어요. 심지어 그 측근이라는 정진상, 김용 전 대변인 이런 사람들도 피고인은 없어요. 이거 항소 포기한다고 해갖고 이 사람들이 얻을 이익이 아무것도 없고 또 항소한다고 해가지고 뭐 나쁘게 될 것도 전혀 없어요. 아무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 갖고 그냥 엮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저는 이제 항소를 안 함으로써 이재명 대통령님한테 피해가 갔죠. 지금 다시 이렇게 노이즈를 만들게 됐고 마치 정권 차원에서 이걸 항소 포기하게 만듦으로써 뭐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의혹을 제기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 자체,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자체가 하나의 약속 대련 혹은 노이즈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언론 플레이에 가깝지 않나.
오히려.
왜냐하면 사실 생각해 보시면은 구형보다 더 나왔다는 건 검찰보다 더 세게 처벌해야 되는 유동규나 그 두 명이 있었던 거죠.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이 막 말하고 나왔던 게 검찰이랑 3년으로 얘기가 되었다 이랬는데 여기서 항소를 하게 된다고 하면 유동규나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항소심 가서 마치 남욱 변호사처럼 다른 얘기를 할 유인이 더 생기죠. 오히려 그래서 항소 포기를 할 유인이 있는 건 이재명 대통령님 측이 아니라 오히려 검찰 측이었다. 그럼 자기네가 원하는 항소 포기를 하면서 마치 그 팀을 나눠서 마치 우리는 항소를 하고 싶었는데 못하게 했다라는 프레임을 만들어서 이재명 대통령님을 억울하게 언론 플레이였고 그러면서 자기네 입장에서는 유동규를 섭섭하지 않게 하는 그런 모든 결과를 얻기 위한 하나의 공작이 아니었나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약속 대련이라고 그러면은 이거 법무부에서도 의견을 개진하고 그래서 정성호 장관이 공범이 돼버리는 거니까.
아니죠. 하나 어떻게 보면 낚인 거죠. 왜냐하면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한 얘기는 딱 하나라고 들었습니다. 신중하게 판단해라.
아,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그것은 그 현장에 재량권이 있어요. 검찰의 재량권이 있었고 그 재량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법무부 장관이 개별 사건에 대해서 하라 말아라는 지시를 하진 않았어요.
예.
그런 걸 생각하면 정성호 장관 역시도 거기서 항소를 한다고 해도 장관이 나서서 뭐라고 하는 것도 부적절하고 안 한다고 하더라도 나서는 게 부적절하기 때문에 그냥 원론적인 입장을 취한 거고 결국에는 검찰과 중앙지검장, 그러니까 그 총장 대행과 중앙지검장 사이에 어떻게 보면 하나의 쇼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적으로는 검찰총장 대행이 판단을 한 거거든요.
예.
그 판단한 건 일단 항소 포기를 해도 되는 기준이에요. 항소 기준에 부합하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지금 이 수사팀이 뭐 조작 수사를 했다, 뭐 연어 술 파티를 했다, 뭘 했다, 남욱의 배를 가르겠다고 했다, 뭐 여러 가지 의혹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수사팀을 검찰의 과오나 막 이런 것들이 밝혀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걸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항소 포기가 맞다라고 검찰총장 대행이 판단한 거거든요. 그러면 그냥 그렇게 하고 넘어가면 되는 것이지 여기에 이재명 대통령이 관여할 게 뭐가 있습니까? 오히려 제가 이재명 대통령이면 그냥 항소하라 그랬을 것 같아요. <laughs> 야, 괜히 그 말 시끄럽게 만들지 말고 항소하라 그래, 하라 그래.
아니 항소 포기해가지고 뭐 이재명 대통령한테 영향 미치는 게 없는데 뭐 그럴 것이라고 생각도 안 했을 거고. 근데 또 궁금한 게요. 그러면 김기현 변호사님, 왜 검찰이 이 난리를 치는 겁니까? 그 의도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사람들은 이미 정치 집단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거 외에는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검찰이 뭐 지금 뭐 죽었다, 뭐 했다, 뭐 온갖 말이 많은데 3년 전에 죽었어요, 이미. 그렇게 따지면 김건희 도이치 주가 조작 불기소, 네.
그렇죠.
윤석열 구속 취소 즉시 항고 포기 후 석방 지시. 이때 검사들 뭐 했어요, 그럼? 이거 지금 항소 포기를 하나, 항소 제기를 하나 별로 달라지는 것이 없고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도. 그리고 검찰이 원하는 대로 다 유죄가 나온 사건이에요. 이거 항소 포기 안 했다고 이렇게 반발을 해대는데 그러면 심지어 대놓고 봐주라고 불기소하라고 하고 막 범죄자 풀어주라고 했던 윤석열 정권 때 그 지시에 대해서는 검사들은 왜 가만히 있었냐고요.
그러고 보니까 한동훈이는 검찰 사망 날짜, 재산 날을 잘 못한 거네.
그렇죠.
김건희 조사할 때 휴대폰 반납하고 간 날 그날 검찰이 사망한 거 아니에요?
자기가 죽인 거예요, 자기가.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 뭐 11월 8일 0시에 뭐 사망했니 어쩌니 뭐 이렇게 재산 날을 잘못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언론 공작을 하기 위해서 서초동 편집국장이라는 자신의 위명대로 그런 언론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저는 이거를 항소 포기를 하면서 자기들 간에 그 마치 갈등이 있었던 것처럼 마치 이상한 외압이 있었던 것처럼 몰아가기 위한 한마디로 공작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걸 통해서 민주당이나 대통령님이 얻는 이익이 전혀 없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그 수사팀이나 막 이거에 대해서 반발하는 검사님들은 제가 보기에는 자기들은 김건희 때 윤석열 때 다 가만히 있던 사람들이에요. 대부분 다. 그러면 이미 자기들은 편향되고 공정한 판단력을 갖지 못해요. 이미 정치 집단 됐다고요. 그러면 저는 괜히 준사법기관 뭐 내세우면서 공정한 척 하지 말고 다 사표 쓰고 나와가지고 당을 하나 차리시라.
네.
검사당.
네, 검사당, 검찰당 이런 거 하나 차려가지고 그냥 정치를 하시라. 이 말을 드리고 싶어요.
김규현 변호사님 혹시 이런 건 없을까요? 지금 수사팀 반발하는 게 유동규를 원래 봐주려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유동규 진술 술술술 벌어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을 어떻게 해서든 엮어보려고.
예,
근데 법원에서 유동규를 안 봐줘 버렸잖아요. 구형을 7년 때렸으니까 한 3년이나 뭐 이 정도로 해가지고 지금 유동규하고 대충 하려고 그랬을 건데 유동규 8년 때려버리니까 검찰이 유동규한테 할 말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뭐 이렇게 아야야 우리 항소해가지고 다시 해볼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 측면은 없었을까요?
그 해석이 지금 검찰이 항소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거에 부합하는 해석이고 저는 그게 합리적이라고 보는 건데 유동규가 7년 구형인데 8년 선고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정민용도 6년 구형인데 7년인가 나왔어요. 이거 보면은 아주 이례적인 거거든요. 그러면 유동규나 정민용 이분들에 대해서는 검찰이 대놓고 봐주려고 한 거예요. 근데 대놓고 봐주려고 했는데 선고가 더 높게 나와버리니까 검찰 완전히 체면을 구긴 것이고, 그러면 유동규나 정민용 이런 사람들은 아, 이거 뭐 검찰 완전히 끈 떨어졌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이제 다시 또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한테 붙어가지고 내가 그냥 사실대로 다 털어놓을까?
예.
이런 생각 하겠죠. 그러면 이제 대장동 검찰 수사팀은 완전히 죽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들이 어떻게든 유동규한테 우리 아직 살아있어. 두고 봐. 아직 너는 우리 지배력 하에 있어라는 걸 보여주려면 항소를 해야 되는 거죠.
아하.
왜냐하면 이번에는 구형이 7년이 아니라 우리가 좀 더 밝혀내서 뭐 10년, 15년 하겠다라는 식의 적어도 협상 카드는 들고 있어야 유동규가 이제 돌아서지 않게 할 목줄을 채울 수 있는 건데 항소 포기를 함으로써 그게 날아가 버리게 되면 유동규가 남욱처럼 갑자기 입장을 바꿔갖고 사실 나도 검찰한테 매수당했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서 선처를 구하겠다라는 식으로 나도 그래서 1, 2년 깎아달라라고 나오게 되면 그 수사팀 자체는 본인들의 형사사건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제 지금 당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지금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면, 검찰이 항소를 포기해도 일단 이 피고인들은 항소를 했지 않습니까? 그럼 2심은 열리죠, 항소심은.
깎일 것만 남는 거죠.
그렇죠.
최소 그대로.
그런데 그거보다는 더 선고를 못 한다면서요?
네.
그런데 만약에 항소심이 열렸다. 그러면 검찰이 야 이거 뭐 지금 내가 너 봐주려고 그랬는데 안 돼가지고 그러면 이번에 2심에서는 차라리 항소를 구형을 더 낮게 할 수도 있고 뭐 그러는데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유동규도 7년에서 8년 나와서 오케이 너 8년은 살아. 이렇게 지금 해버린 차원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까?
그럴 수 있죠. 어쨌든 유동규에 대한 검찰은 일단 지배력을 확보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예.
코너에 몰려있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건 항소를 해야지만 뭔가 얘기가 되는 거예요. 유동규 쪽하고.
사실 지금 검찰 수사의 핵심 버팀목이 유동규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다 유동규 이렇게 저기 해서 그 나온 진술로 이 대장동 사건을 만들어 간 거 아니었나요?
예.
이제 남은 진술은 유동규밖에 없었죠.
그런데 지금 1심 법원이 굉장히 정확하게 좀 판단을 했다고 보는 것이, 법원은 결국 이 대장동 사건의 실체가 뭐냐라는 거에 대해서 결국에는 김만배 업자하고 유동규가 서로 짬짬이 해가지고 유착관계로다가 돈 한번 땡겨보자.
하고 벌린 게 이 대장동 사건의 전말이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법원은. 그러고 유동규 위에 있던 성남시 수뇌부들은 이런 유착관계를 제대로 몰랐다 라고 판단을 내린 거니까 결국에는 유동규의 일종의 어떤 그 이하 사람들의 단독 범행처럼 돼버리는 거죠. 근데 검찰은 이거를 어떻게든 위로 끌고 올라가고 싶으니까 야, 유동규 네가 수괴일 리가 없어. 너 위에 누구 있잖아. 빨리 불어. 봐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유동규도 사실은 자기가 수괴인데 자기 위에가 뭔가 있다고 이제 허위 조작해서 진술을 해버리면 자기도 형을 깎을 수 있고 검찰도 그러면 이재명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그냥 짬짬이 해가지고 조작 수사가 이루어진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법원은 이걸 간파하고 그거 아니야. 그냥 유동규가 김만배랑 짝짝꿍해서 놀아난 게 이게 다구만. 이렇게 판결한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그럼 초과 수익 환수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항소를 포기했을 때 그걸 가지고도 또 국힘당이 공격을 하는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저는 이거를 주장하시는 분들이 법조인들이란 말이에요.
예.
그분들이 시험을 본 지 너무 오래됐거나 <laughs> 시험을 본 지 너무 오래됐거나 아니면 악의가 있었다고 보일 수밖에 없어요. 이 개발 수익 전체를 만약에 환수를 하라는 건 김규현 변호사님 요즘 그 예시를 들고 다니는데 그때 삼성이 정유라한테 뇌물을 줬었잖아요.
예.
70억인가? 그런 다음에 삼성의 전체 매출에 대해서 그 수익을 환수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거기와 관련된 아니면 정당하지 않은 이익에 관해서 환수하는 거고 실제로 그거에 대해서는 이미 법원이 판단을 해서 1,000억대였나요? 그렇게 확정을 지어놨고 거기에 대해서는 이미 추징보전이라서 보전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가압류의 개념이죠. 그리고 또 두 가지가 나눠지는 게 뇌물죄와 사기죄는 또 달라요. 뇌물죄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없는 사건이기 때문에 당연히 국가가 추징을 해가는 게 맞는데 이게 사기죄 같은 경우나 배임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있는 사건이지 않습니까?
예.
그럼 피해자가 가져가는 게 맞죠. 예를 들어서 A씨가 저한테 사기를 쳤는데 저는 그러면 A씨한테 다시 돌려받아야 되는데 갑자기 국가가 나서서 가져간다. 그럼 피해자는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사건에서는 사건이 두 개예요. 하나는 제가 이런 뇌물 사건인 거고 하나는 배임 사건으로 보이는데 배임 사건은 피해자가 있죠. 성남시라고. 그래서 성남시가 가져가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성남시가 이미 민사소송을 제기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추징보전이 안 됐냐? 그 사람들이 뭐 이 범죄로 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느냐라고 봤을 땐 그게 아니다. 그 뇌물로 인해서 벌어진 추징보전에 대해서는 이 사건에서 이미 다 추징보전을 했고 그 외 배임이나 다른 사건에 대해서 가져가는 이익 중에 그 개발로 인한 이익 중에 부당한 이익에 대해서는 이미 성남시가 이제 소송까지 걸었고 거기에서는 착착 진행되고 있다.
일단은 지금 법조인들 중에 대표자가 이제 한동훈 전 대표 같은 분들인데 <laughs> 이분들은 사실 믿을 게 못 돼요. 옛날 헌법 84조 해석 가지고도 예, 그때 뭐 기소만 포함이고 공소유지는 포함 안 된다 뭐 이런 취지로 잘못 주장했다가 지금 망신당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보면은 이거는 이익이 얼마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대장동 사건의 배당이 총액이 배당된 금액이 한 5,900억 원 정도 됩니다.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6천억이라고 치죠. 6천억이고 그럼 성남시하고 민간업자 김만배들 지분이 반반이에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그러니까 아무런 약정 없이 그냥 사업을 진행했다라고 하면 반반씩 가져가는 게 맞겠죠. 6천억이니까 3천억, 3천억씩 가져가겠죠. 근데 성남시 같은 경우에는 공공기관, 그러니까 지자체다 보니까 사업 리스크가 있어서 이 손실 보면 안 돼. 그 대신 우리는 이익을 무조건 봐야 되겠으니 확정 이익으로 우리는 먼저 가져갈게. 확정 이익으로 우리가 먼저 이익을 가져갈게. 그 대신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반반씩 가져가는 것보다 좀 뭔가 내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는 1,800억 원만 줘. 1,800억 원까지만 우선적으로 가져가고 나머지 수익은 너희가 다 가져가. 이렇게 약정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남시는 결과적으로 1,800억 원 정도 가져가고요. 나머지 민간업자가 나머지 4,200억 원을 가져갑니다. 그렇다면 이 나머지 민간업자들이 왜 초과 수익은 얼마가 됩니까? 원래대로라면 3천억 원 가져갈 수 있었어요. 근데 이 우선 약정을 함으로 인해서 4,200억 원을 가져간 겁니다. 그럼 초과 수익 얼마? 1,200억. 1,200억의 초과 수익을 얻은 거예요. 이게 검사들은, 근데 검사들의 주장은 뭐냐면, 야, 어쨌든 배임 범행을 저질렀잖아. 그럼 니네들이 번 돈 다 내놔. 그거 다 불법이야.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거.
그렇죠.
법리적이지 않죠. 예를 들면 이재용 회장이 뭐 어디 정부에나 뭐 대통령한테 청탁을 했어요. 그래서 뭐 반도체 사업 이런 데서 좀 이익을 봤어요. 그러면 그럼 삼성전자 반도체 매출 몇백조 되는 거 그거 다 추징합니까?
그걸 다 해야 되느냐, 그런 논리가 되는 거죠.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그런데도 이렇게 이제 난리를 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정상적인 검사들이 어떤 수사를 해서 거기에 대해서 무슨 뭐가 나와서 거기에 불복하고 반발한다. 그러면 한번 들여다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지금 이 대장동 사건을 수사한 검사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그야말로 조작 수사 전문가들 아니었습니까? 김규현 변호사님, 여기에 강백신이라고 하는 자가 있죠.
맞습니다.
뭐 하는 사람입니까?
이 모든 대장동 사건을 총체적으로 지휘를 했죠. 예, 서울중앙지검에 아마 반부패 3부장인가 2부장인가 예, 부장을 했을 거예요.
예.
그래서 대장동 사건, 그러니까 이재명 사건과 관련된 거를 총 지휘를 했고, 그리고 그분 같은 경우에는 저기 대북송금, 예, 거기에도 아마 관여를 한 걸로 저 어디서 봤어요.
예. 아하.
그러니까 총체적인 어떤 지휘자였다. 어떻게 보면 한동훈의 후계자 같은 그런 느낌, 그런 지휘에서 이 수사를 했다는 것이고, 그 밑에 있던 많은 검사들이 이제 뭐 박상용 검사라든가, 뭐 그리고 이제 배를 가르겠다고 말한 뭐 정일권 검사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그 밑에 이제 줄줄이 있는 것입니다.
강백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럴 수 있어요. 이게 일반적인 사건이고 정상적인 검사들이라면 얘네들이 뭐 항소 포기해도 되고 뭐 안 해도 되고 하는데, 항소를 해야겠습니다. 죽어도 라고 하면 들어줄 수 있다고 봐요. 정상적인 사람이었으면 그래 뭐 일선이 원하는데 그래 해라 해줄 수 있는데, 근데 이 사람들은 뭐 배를 가르겠다고 하고 하질 않나, 무슨 연어 술 파티니 뭐 온갖 조작 수사니 진술 세미나니 여기에 연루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은 지금 범죄자 집단이에요. 그 의혹 나오는 것만 보면 이 사람들의 말은 들어줄 수 없는 거죠, 그럼.
그렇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이 사건이 계속 비화되고 증인들이 말을 바꿀수록 이게 이재명 사건이 아니라 본인 사건으로 슬슬 변하기 시작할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서 계속 우리가 외압을 받았다는 식의 코스프레가 필요했고 검찰 전체에서는 그러니까 검찰 전체의 입장과 일선 수사팀의 입장이 좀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검찰 전체 입장에서는 이거를 빨리 진화를 하고 빨리 끝내야 되는 상황이었고 이 수사팀 입장에서는 이 불씨를 살려놓고 자기네가 외압받는 코스프레를 해야 자기가 범죄 혐의 어떻게 보면은 허위 수사나 왜곡 수사나 이런 거 했던 거에서도 약간 프레임을 씌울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 양쪽의 니즈가 맞아서 총장 대행은 검찰 전체의 이익을 받고 그 중앙지검장은 이 수사팀의 이익을 봐서 이 둘이 그 서로 일부러 갈등을 만들어내갖고 결국 이 불똥이 지금 어디로 튀고 있습니까? 당과 이재명 정부에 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둘의 그냥 맞추기 공작? 뭐 약속 대련 이렇게 보인다고 생각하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 일선 검사들이 반발하고 막 나서고 있는데 정말 너무 웃겨요. 뭐 이번에 초임 검사가 이프로스에 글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초임 검사한테도 정말 묻고 싶어요. 출장 콜검할 때는 뭐 했습니까?
<laughs>
구속 취소 때는 뭐 했고요? 그리고 이게
그 질문을 다 국민들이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와서 설명을 해도 복잡하잖아요. 어렵고. 근데 검사들도 마찬가지예요. 검사들도 이 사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아는 사람이 없고 그냥 피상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검찰이 이재명을 이겨내지 못하고 외압을 당하고 있다. 우리가 정권을 빼앗겼기 때문에 우리가 부당하게 차별받거나 부당하게 억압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도 살펴보지 않고 사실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반발할 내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모든 사람들 들고 나서 사표 쓰겠네, 뭐 이프로스에 부끄럽네 이렇게 욕을 하는데 자폭이에요.
이 양반들이, 검사들이 김건희 불기소하고 윤석열 구속 취소 포기, 항고 포기할 때 너희들 뭐 했어? 왜 가만히 있었어?
딱 그겁니다.
라고 하면 하는 변명이 이거였어요. 검사는요, 사건 기록 봤어요? 네 사건이에요? 아니잖아요. 사건 기록 안 봤으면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허.
남의 사건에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요.
그러세요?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겁니다.
예. 그때 그랬어요?
이렇게 변명해요.
많이 그랬죠.
모든 사건에서 그렇게 변명해요. 검사들 다 보면. 근데 그럼 자기는 대장동 수사 해봤어? 지금 반발하는 그 검사들? 대장동 수사팀 빼고 뭐 딴 사람들 막 글 쓴다면서 해봤어? 대장동 사건 기록 봤어요? 자기는? 안 봤잖아요. 근데 그럼 왜 반발해 이번에?
아니 솔직히 판결문이라도 좀 보고 거기에 대해서 분석해서 얘기를 한다고 하면 그러면 오케이. 다른 의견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 언론이 하고 있는 악마화 프레임에 그대로 편성을 해갖고 쪽팔리다, 화난다, 검찰이 졌다, 그 역시 악마팀이 이겼다 이런 식으로 그것도 검사들이 2% S에서 내려와서 막 훌륭한 선배들이 다 나갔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걸 보면서 와 이거를 어떻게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까? 이 저 사람들은 스스로가 공직자임을 잊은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정구승 변호사님.
예.
그리고 이번에 이제 검찰이 항소 포기한 것 가운데 하나 이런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배임죄를 폐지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차피 그게 돼버리면 이게 이제 의미가 없어지니까 그것도 할 것 같은데 배임죄 폐지에 대한 입장은 어떠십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배임죄 폐지에 대해서는 시기상조라는 측면이 있어요. 특히나 이 사건 때문에라도 우리가 예.
시기상조? 너무 이르다.
네, 이 사건 같은 경우, 이 사건으로 오히려 불필요한 비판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법리대로라고 하더라도 이재명 대통령님에 대한 배임죄는 저는 나중에 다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근데 마치 지금 저희가 배임죄를 폐지하게 나서면 마치 구하기 위한 목적으로 배임죄를 폐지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데, 배임죄가 의사결정권자의 그냥 실패를 무조건 처벌하는 식으로만 규정이 되어갖고 분명히 비효율적인 좀 불합리한 부분도 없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일견 이해하나 사실은 배임죄가 아니면 또 처벌하기 애매해지는 상황도 저는 일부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모든 것을 이재명 대통령하고 연결해서 그래서 봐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지금 배임죄를 폐지함으로써 국제시장에서 우리 그 경쟁력이 인정받고 주가 상승의 요인도 그것도 포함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배임죄는 저는 완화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저도 예.
네, 폐지하면은 부작용이 좀 있고요.
완화.
일종의 그 국가보안법 간첩죄 막 이런 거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히 폐지하면 이제 <laughs> 간첩을 또 못 잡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사실 지금은 배임죄가 굉장히 많은 용도에 쓰이고 있어요. 회사의 비밀을 빼돌려 가지고 유출시키는 거 처벌해야 되겠죠.
예.
근데 이것도 배임죄로 의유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배임죄를 그냥 폐지해버리면은 처벌을 정말 해야 되는데 놓치는 것들도 사실 많이 있기 때문에 다만 현재의 배임죄를 그대로 유지하면은 너무 과도하게 처벌받는 기업들이 그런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완화를 하면 된다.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저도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린 거고, 그 시기를 또 조금 더 좀 현명하게 전략적으로 조율을 해야 그 개혁 추진 동력으로 상실되거나 이렇지 않기 때문에 좀 현명한 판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